자, 요거는 닦아. 닦아. 역시 닦고. 자, 아무것도 안 하기. 오. 이제 도전 실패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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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 오, 뭐야, 뭐야. <gasps> 뭐야, 엄청 세. 와, 신의 필승이잖아. 뭐야, 얘네. 자, 오늘부터는 힘들 것 같은데. 자, 덤벼보자. 내가 출동! 슈퍼액션! 성공! 제3화 슈퍼액션 스포츠. 던져버려. 좋아서, 좋아서, 좋아서. 이제 슈퍼액션 가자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오. 어제서 시대네. 좋았어. 제목 잡아. 꽃 회피. 눈을 뽑아놓으면은 잠깐만, 이거 밟지 말고. 그렇지. 오. 아이, 싫어. 아니고. 없애버려. 없애버려. 뭐야, 네. 오, 네. 오, 그렇지.
<laughs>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Yes. 제목 자막 Be happy. 자, 오늘 오, 빨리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고. 오. 다음 스테이지 좀비 해피. 도망쳐야 돼. 어떻게 해야 돼? 오지마. 오지 말라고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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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안돼, 제발. 제발. 있다. 9스테이지. 요거는 할 수 있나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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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거 딱 열면은, 아, 문을 안 열어줘. 안돼, 다시. 안돼. 빨리, 빨리, 빨리. 더 빠르게 지금이다. 와. 아, 살찌나네. 죽었어. 제목 자막 겨울 해피. 이거 물을 뿌리고 지금이다. 나이스.
공원에서 할 수 있을까? 뭐야, 터트렸어. 나쁜 녀석이네. 지금, 오. 그렇지. 다 내꺼. 오케이, 너는 힘이 될 수 있으니까 좋았어. 자, 13단계로 출발. 제목 자막 양해피. 자, 뭐가 있어 하나? 양 한 마리, 양 두 마리. 여기 저리 가고. 좋았어. 양 세 마리, 양 넷. 저리 가고. 염소 저리 가. 오, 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좋았어. 지금. 와, 5, 6, 7. 10개 남아야 돼. 좋았어. 9개. 지금. 아닌 것 같은데? 오, 맞네. Yes. 다음 레벨. 펑크 해피. 오, 요거는 되지? 타이어 찢어버리는 게 나을까? 이런 것 같은데? 가자! 뭐야? 왜 거꾸로 가?
이거는 이 뭐지? 타이어 찢어놓은 거 들어서 이걸 떼버리면은 뭐 이거 뭐나? 오, Let's go! 자, 15단계 출발. 뭐야? 사라졌나? 왜 사라진 거지? 안 됐어. 아니, 바나나가 나와버렸네. 바나나를 뭐야, 버스볼 ignition 발사해버려! Yes. 16단계로 출발. 무서워. 아, 차 밟았잖아. 그랬는데 지나가봐. 무서워. 무섭다. 제발. 안 돼. 빨리. 쇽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지나가. 도망쳐. 좀비 물렸어.
그래서 잡혀왔더니 순식간에 도전해봤습니다. 그렇지. 그렇지. 16단계 성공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